대표님, 반려견은 또 동물들은 귀신을 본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진짜입니까? 저 되게 궁금해요, 이게.
아니 내가 무슨 무당이야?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봐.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아니 무슨 그
개가 바라보는 세상.
아이고야.
아, 진짜 궁금해요. 이거는 뭐 수의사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이거는 대표님이 좀 그나마 좀 말씀을 해주시지 않을까 해서.
글쎄 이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무속인들 분들 입장에서 또 다를 수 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 다를 수 있고 또 사람 개인적으로도 뭐 미신을 믿거나 과학적을 믿거나 뭐 이게 다 다르잖아.
네. 네.
그치요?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할까? 저는 약간 조금 이게 귀신 이거 미신을 조금 믿는 편이긴 해. 저는 개인적으로 귀신 이런 거 무서워하거든.
오, 네네.
그래서 나는 조금 얘네들이 볼 수 있다. 왜 사람도 보니까 가끔 보는 사람 있잖아.
그러니까 아니 왜냐면은 SNS에 어떤 영상도 보면 외국 영상도 이런 데 보면은 고양이 또는 뭐 반려견이 과거에 함께 지냈던 그 반려견, 그다음 반려 고양이들 그 먼저 간 애들의 형상을 사람 눈에는 안 보이지만 보고 막 이러면 이런 것들을 그린 애니메이션들이 있어요.
다 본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. 음, 음.
그래서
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그래. 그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고. 이거 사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뭐 궁금할 수는 있다고 봐요.
네.
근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, 그러니까 이건 내 개인적인 얘기야. 나는 조금 미신을 믿거든.
네네.
그래서 막 가끔 이런 이제 나도 영화나 드라마 보면 정말 귀신을 보는 사람도 있고 실질적으로 주변에서 귀신을 봤다라는 친구들도 있거나 지인들도 있고.
네네.
그러니까 사람도 못 보는 게 아니야. 보는 사람은 볼 수 있다라는 거야.
네네.
동물들도 난 볼 수 있다고 봐. 근데 모든 동물이 다 똑같이 본다라는 건 아니야.
아.
그거는 그럴 수 없다고 봐요, 솔직히. 아무리 내가 미신을 <laughs> 믿는다고 해도.
<laughs> 네네.
이거는 사실 뭐 우리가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 같은데, 동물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영화나 드라마에서 접한 것처럼 모든 동물들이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건 난 아니라고 봐. 근거도 없어.
아.
그런 얘기는 사실 없는 얘기고, 다만, 그러니까 가끔 좀 무섭긴 하잖아. 우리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갑자기 뭐 개들이 저쪽에서 허공을 대고 막 짖기도 하고 막 그런 거.
그러니까 그런 거요. 혼자 집에 있는데 갑자기 허공을 보고 짖어요.
어, 그렇지.
너무 무서워요, 그게.
그런데 나도 그걸 보면 난 솔직히 이제 그렇게까지 믿고 싶진 않아. 그럼 나도 좀 섬찟하지.
네.
그런데 또 잘 보면은 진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날파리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동체 시력 때문에 막 그런 거 보고 짖는 애들도 있고 벌레 보고 짖는 애들도 있고 그래.
<laughs> 예. 아.
그걸 잘 봐야 돼. 아니면 그쪽에서 나는 어떤 소리 있잖아. 우리는 못 듣는 그런 소리를 아주 미세한 소리를 접해서 얘네들이 그쪽을 보고 짖는 경우일 수 있어.
아.
근데 뭐 그걸 보고 뭐 귀신을 보고 짖었다 이러면 무서워서 살겠냐고, 우리 같은 사람들.
아.
어쩔 때 우리도 야근하면은 새벽에도 응? 교육하고 이럴 때는 둘이 그렇게 있으면 얘 막 짖고 있어봐.
살 수 있겠어? 나 무서워.
아.
나도 못 살아 그러면. 근데 이제 이건 사실은 볼 수 있을까 이런 문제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에 관련돼서 볼 수 있는 뭐 이런 사람이나 동물들도 있을 거고 아주 특별할 것 같아.
<laughs> 에.
다 그렇지는 않을 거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